자, mermaid의 두 번째 동작인 mermaid with rotation 동작. 준비 자세는 앞전에 이제 설명드렸기 때문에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. 자, inhale하면서 pulley 쪽 손 머리 위로 길게 올려줍니다. Exhale하면서 foot bar 쪽 손 밀어서 외측 굴곡 동시에 몸을 아래쪽으로 회전해서 양손 foot bar 끝에 잡아서 최대 full flexion 상태 유지하세요. 자, 스트레칭 느낌으로 뻗어주는 게 아니라 복근 수축해서 복부 사이 공간이 짧아져 있다는 느낌 있으셔야 되고요. 그 다음 이제 팔꿈치에 굴곡 신전 갑니다. Inhale하면서 팔꿈치만 구부려서 carriage 들어오고 exhale하면서 팔 펴고, inhale하면서 팔꿈치 구부리고 exhale하면서 팔 펴고, inhale하면서 팔꿈치 구부리고 exhale하면서 팔 펴. 자, inhale하면서 코끝 들어 올려서 흉추를 신전. Exhale하면서 다시 carriage 밀고 가면서 요추부터 굴곡해서 다시 복부 수축 상태 만들어주세요. 자, inhale하면서 손을 foot bar 중앙보다 살짝 앞쪽으로 와서 몸 방향 틀어서 올라오고 exhale하면서 손 내리고 후. Inhale하면서 foot bar 쪽 손 머리 위로 exhale하면서 pulley 쪽 손 쪽으로 굴곡. Inhale하면서 올라오고 exhale하면서 손 내립니다. 네, 동작 끝내주실게요.